마이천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마의상법 썼죠. 마의상법 저자 저자가 진, 진단 선생이죠. 근데 마이사 마이 소 그 삼백옷을 입고 이제 제자들한테 화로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얼굴 그려가면서 이렇게 가르쳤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인상을 판단하는 법이죠. 그래서 관상과 인상의 중요한 점이 뭡니까? 잘 모르시겠나요? 인상은 이제 그냥 우리 인상파가 있잖아요. 인상 impression. 그래가지고 사실 이건 되게 위험하죠. 그럼 사기꾼들이 다 인상이 좋지 않습니까? 예. 뭐 연예인들이나 그리고 그러면 인상 같은 것도 웃거나 이렇게 영업하는 사람들이 좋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그 외모에 이렇게 사람들이 홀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살인범이라는 사람도 뭐 예를 들어서 화성 연쇄살인 뭐 그 인상을 좋게 봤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좀 그 주의를 해야 되죠, 항상. 예. 목적이 있어서 이 사람들 이 사람이 좋은 인상으로 나한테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 골격은 일생의 연고성쇠를 정하는 것이고 기색은 당년 한 해의 운세를 결정한다. 골격이란 게 뭡니까? 뼈, 뼈죠. 근데 예전에 사람들이 이제 뼈는 못 바꾼다고 했죠. 지금은 이제 양악수술도 하고 그러니까 성형을 하면 운명이 바뀌죠. 거의 모든 관상가가 구십 퍼센트는 안 바뀐다고 하는데 바뀌잖아요, 분명히. 뭐 시집을 잘 갈 수도 있고 뭐, 뭐 시집장을 잘 갈 수도 있고 뭐 그래서 뭐 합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회사에. 그러니까 좀 다르잖아요. 이게, 이게 뭐 관련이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리고 격국은 그릇을 보고 기색은 운세를 본다. 먼저 형을 본다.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사실 형을 보는 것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신을 봐야죠. 정신 상태. 그걸 보려면 뭘로 봐야 눈을 먼저 봐야 되죠. 각 개인이 지닌 형상학적인 특유의 성질이나 아리스토텔레스가 관상학이라는 책 쓴 거 아십니까? 서양, 서양 그 철학자가 metaphysics를 공부했던 사람이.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동양 철학자는 사실 관상학책을 쓴 적은 없죠. 이게 동양 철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물론 그게 들어가 있지만요. 운명은 미와리만큼 내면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자신의 얼굴 혹은 신체의 그 어느 부위엔가 반드시 하나의 형이나 기가 되어 나타난다. 이 현상을 직관 즉시 그 속에 숨어있는 운명이나 성질을 관, 간파하려는 것이 곧 관상이다. 따라서 사람마다 내면에 감춰져 있는 성질이나 운명을 판단하는 데는 제일 먼저 얼굴이나 자세의 모습에서 그 실마리를 찾지 않으면 안 된다. 여기서 형이라고 하는 것은 각 개인의 체격이나 비첩, 살, 살찌고 마른 거죠. 수척한 거.
살집, 육덕, 뭐 육덕이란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눈, 코, 귀, 입 등의 대소, 크기라든지 그 윤곽을 보아 그 사람 모습 중 어디, 어디에 특징이 있는지 혹은 어디에 결점이 있는지 가는 맨 먼저 눈에 띄는 형상을 말한 것이며 그 나타난 특징이나 결점으로 되어 있는 형상은 그 사람의 운 불운, 불운은 물론 지나온 과거, 현재, 다가올 미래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다음으로 활기를 본다. 인, 인간이 현재 살아, 살아있는 동안 체내 생명력은 계속 세차게 박동하고 있다. 그 생명력의 힘이 하나의 기로 발출하여 그 기가 어떠한 형상을 이루어 다시 외면으로 상태가 곧 활기이다. 현재 그 사람의 운이 좋은가 혹은 나쁜가 하는 모든 것은 이 활기와 직간접적으로 불, 불가분의 깊은 연관성을 갖고 있다. 이것을 육체적인 면으로 볼 때 신체 활기가 있는 경우 더 말할 나위 없이 건강하여 병마가 침입할 겨를이 없지만 혹 신병을 앓고 있는 경우라도 즉시 원기를 북돋아 빨리 회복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 운동을 <clears throat> 열심히 하는 사람 운이 좋을 수밖에 없죠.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물론 건강하니까 이제 일을 잘하기도 하지만 활기가 느껴지잖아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음. 가도가 중흥하여 일가 번영을 가져올 수 있게 된다. 반대로 활기를 이번 좀 말투가 조금 이렇게 예전 태두의 말투를 쓰죠. 잃었을 경우 신체가 허약하게거나 금전적으로 실패를 초래해 궁핍으로 어두운 운명에 빠지게 된다. 활기는 사람마다 각각 얼굴의 <clears throat> 자태의 그 어디인가 외적 현상을 통해 통하여 반드시 나타나게 되었다. 이 활기를 보지 못하고 형상만을 보게 된다면 그 사람의 운의 성태는 물론 성질의 움직임마저 도저히 간파하기 어렵게 된다. 이 활기는 문자만으로 실로 표시하기 어려워 여기서는 형상의 관찰법 해석에만 그칠 것이지만 누구나 이 활기에 대해서 일상 주의 관찰한다면 그것이 당시의 운세를 어떻게 잘 나타내주고 있는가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침 일찍 이렇게 자기 자신의 활기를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활기가 좋다고 느껴지면 이제 그 보는 거죠. 뭐 일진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루에 일과를 통해서 이제 자기 운이 좋은지 나쁜지 이런 거 판단해보고, 아, 좋은 날은 내가 활기가 좋으니까 좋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관찰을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상은 심성에서 비롯된다. 얼굴은 자신의 마음가짐의 변화에 따라서 변모해 간다고 말했다. 가령 성품이 신경질적인 사람은 그 신경질적인 면이 얼굴에 역력하게 나타나며 매사 태평세월로 호인인 사람은 그 성질이 얼굴 표정에도 누그럽게 호인형으로 나타난다. 사람의 운명도 또한 이와 같아서 오랫동안 가난에 찌들려 고통과 불행, 재난이 연속되면 그 상황이 자신도 모르게 사이에 얼굴에 스며들어 빈상이 되어 나타난다. 가난한 상이죠. 그러니까 에이브러햄 링컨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십이 되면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참 이 안타깝게도 처음부터 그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게 있잖아요, 사실. 뭐 막노동하고 어렸을 때 학대 받고 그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잖아요. 좀 안타깝게 돼요. 물론 이제 뭐 그 사람이 노력을 하지 않았다기보다 저는 태도라든지 이런 자세인 것 같아요. 긍정적인가 부정적인가 이런. 이와 같은 현상은 특별히 관상가의 손을 빌리지 않더라도 보통 사람에게도 똑같은 안목으로 눈에 띄게 되어 있다. 인상은 운명을 만든다. 성질이나 운세가 좋게 되면 저절로 인상도 좋게 나타난다. 따라서 평소에 인상을 좋게 가지면 이에 따라 운도 잘 피어 자연히 행운을 잡게 된다. 근데 타인을 관찰할 때는 되게 중요해야 되죠. 사람이 그러니까 외모에 확 끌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예를 들어서 강호순 이 살인자도 인상이 좋게 서글서글하게 생겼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여자 그 많이 죽인 사람도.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조심해줘 오히려 더. 누구나 재산을 잃게 되거나 중단, 좌절, 실연을 당하는 등 정신적 충격을 크게 받게 되면 그것이 내적 고통의 요인이 되어 자연히 밖으로는 기색을 잃고 혈색마저 나빠져서 여느 사람의 눈에 띌 정도로 쓸쓸한 상이 되어 불행하게 된다. 그러나 현재는 돈이 없고 실연을 당했다 하더라도 이따위 타격증은 마치 남의 일인 양 것만 마음을 태연하게 먹고 여유 있는 신경으로 행동한다면 인상도 처음 차츰 길상으로 분을 회전시켜 행운을 잡게 되는 것이 당연한 이치다. 그래서 정주영 회장도 가난하게 태어났지만 잘 됐잖아요. 뭐 다른 재벌들은 조금 이제 웬만한 사람들 좀 살던 사람이었고, 예. 완전히 빈농에서 이렇게 잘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어 좋은 일이 있을까 이렇게 계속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는 얼굴에 벌이 쏜다고 하여 인상이 나쁜 사람에게는 불행의 흑마가 찾아오고 웃는 얼굴에 복이 온다 하여 인상을 좋게 가지면 행운의 여신이 깃든다는 것은 관상법의 논리에 나온 고금불변의 진리일 게다.